김민철과하야테. 그게 뭔데 씹덕아.
근데 진짜 씹덕들이었어요. 처음에 활동명 듣고선 김심야와 손대현 짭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들은 그들과 전혀 다른 음악을 하죠. 여기서 이들 음악을 소개하기 전에 장르 하나만 짧게 얘기하고 갑시다. 팬데믹 시기 도시 전체가 락다운 걸렸을 때 사람들은 집에서 뭘 할까 하다가 생각해낸 게 바로 틱톡입니다. 틱톡은 그 어떤 플랫폼보다 영상을 제작하기 매우 편리하죠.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촬영, 편집, 인코딩, 업로드까지 다 하는데 뭐 두 시간이나 걸릴까요? 근데 이 틱톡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배경음악이죠. 이 배경음악에 맞춰 춤을 추기도 하고 다른 영상을 가져와서 거기에 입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떠오른 장르가 바로 hyperpop인데요. Hyperpop은 짧겐 일 분, 길겐 이 분대 play length를 갖고 있기 때문에 숏폼 컨텐츠인 틱톡과는 찰떡입니다. 또 주위를 확 끌 수 있는 정신사나운 사운드도 자극적인 맛에 도취된 Z세대에겐 커다란 끌림으로 다가왔을 거예요. 한편 국힙에서도 이런 메인스트림을 따르고자 하는 래퍼들이 속속해서 등장하는데요. 김상민, 그는 감히 전설이라고 할 수 있다. 어네듀, 릴체리, 퓨처리스틱 스웨버, 그리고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김민철과하야테가 그 주인공이죠. 전 김민철과하야테가 이전까지 어떤 음악을 해왔는지 몰라요. 언오피셜보이 작업량 따라가기도 바쁜데 언제 언더래퍼들 거 다 찾아 듣겠어요. 근데 올해 일월에 발매한 이들의 정규 일 집만 놓고 봤을 땐 진짜 뜰 수밖에 없는 팀이라고 생각했죠. 그럼 다른 말 할 거 없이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앨범 트랙들을 같이 들어보면서 얘기 한번 나눠봅시다. 앨범에 있는 한 가상의 주인공은 현실 세계와 동떨어져 있는 인물입니다. 한마디로 히키코모리죠. 그런 그는 낮엔 방구석 백수에 불과하지만 밤이 되면 한 집단의 리더가 되는데요. 그리고 그가 리더가 되는 공간은 바로 인터넷 세계입니다. 이 이야기는 일 번 트랙 온과 이 번 트랙인 현실에선 패배자였던 내가 온라인에선 리더? 라는 씹덕스런 트랙에 걸쳐서 전개되죠.
있게 만들어줘 late night 뜨게만 하니까 daytime 완전히 다른 기분 준비는 끝이 몸을 누군가의 밤에 우리는 춤춰 디지털 입력한 영과의 디지털 현실의 틈사이 비집고 나타나 이뤄내진 miracle.
이어지는 트랙에서 주인공은 현실과 다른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심장이 뛰는 걸 느낍니다. 그러면서 지금껏 자신을 욕했던 다른 이들에게 역으로 뭣도 모른다는 식으로 까죠.
Keeping it bulletproof baby I deny no lose 자식들이 몰라와 본 적도 없으면서 뭘 노래 노래 이 모니터 안에 순간은 판싸 깔아줘.
하지만 이런 생활도 잠시, 주인공은 현타가 옵니다. 현생에서 도피했단 걸 본인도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현실을 직시했을 때 자긴 폐인이나 다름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책을 하면서도 자신이 있어야 할 곳은 빛이 있는 도시가 아닌 어두운 인터넷 세계란 걸 본능적으로 알아채죠. 앞선 트랙들은 주인공의 심리를 대변해서 밝은 분위기의 신스 사운드로 표현했다면 이번 트랙은 도입부부터 강한 킥 드럼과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신스 사운드가 그의 뒤바뀐 심리를 묘사합니다.
난 필요 Hey, 결핍을 쳐줘 비톡은 도피 형태 트립 어지러운 여길 벗어나 어디든 멀리로 시급해. 꺼낸 pain 뱅으로의 급행 반복된 아픔에 늘 목매.
다음 트랙은 진짜 이게 뭔가 싶었어요. 뜬금없이 인터뷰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처음엔 그냥 바로 skip하고 다음으로 넘어갔죠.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게 앨범에선 꽤나 중요한 장치더라고요. 다음 트랙들에 대한 힌트를 제공하거든요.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물어볼게요.
네.
많이 좋아요? 그렇게?
제가 여태 봤던 애 중 가장.
주인공은 현실 세계에서의 나로 인해 현타가 일시적으로 오지만 그녀란 존재가 그 모든 걸 잠재우죠. 그녀로 인해 삶이 변화하고 살아갈 원동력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서 그녀에게 전화도 걸고 싶고 가진 것도 없는 형편에 엔에프티라도 팔아서 그녀가 원하는 걸 사주려고도 하죠. 주변에선 그에게 정신 좀 차리라고 하는데도 주인공은 이미 정상 눈가리가 아닙니다. 그냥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토요코키즈 같아 보이는데도요. 참고로 토요코키즈란 일본 가출 청소년들을 일컫습니다.
꺼진 불빛 어질러진 방 나 혼자 만으론 버거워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그래 하고픈 말은 다시 허무하게만 이 공간을 맴돌다 또 사라져가. But 내게 닿길 원해 나. She like Toyoko kids, why you so lovely? 아직 고민의 뚜구멍엔 커피. 내가 돈 떨어져도 너 원할까내 전화도 떨어지면 넌 변할까봐 겁나. My fans got it racks on racks. There she goes tryna dance, taking checks on checks.
주인공은 그녀의 인스타에 들어가서 그녀의 취향을 따라가기 위해 노력하죠. 하지만 그녀는 점점 그의 연락을 피하기 시작하는데요. 과한 집착 증세를 보이는 그가 부담스러워진 거죠. 급기야 그녀는 그의 전화를 계속해서 씹지만 그의 광긴 지금부터예요.
Girl, where you at? 내 모습이 참 비참 보던 시간 연락병 다리만 핏줄이 빡빡 freak한 그녀 프로필은 my melody chromey 널 감성에 맞춰 말 걸어봐라 토픽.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
이젠 애둘러 자기를 회피하는 그녀를 싸이걸, 그러니깐 구라쟁이라고 부릅니다. 주인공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편집증 증상까지 보이죠. 꿈속에 그녀 남자친구를 죽인다고 하거나 옛 추억들까지 스스로 더럽힐 정도니까요. 그리고 이제 폭력성을 드러내기 시작한 그의 상태에 따라서 사운드도 공격적으로 변하고요.
Psycho, that make me psycho. Psycho, that make me psycho. 정신 들 때마다 남 있다가 눈앞을 가려 호적 내 말 한마디 마디 꾸라고 말어. 이건 얇고 얇은 소망만 더 더럽히려고 돼버리는 것이 미치도는 그런 광적 관계는 파괴를 하게. 꺼진 불빛 채로 선명히 남은 네 shadow 반쯤 감긴 채로 바라본 세상은 배로 어두워.
하지만 이제 주인공은 깨닫습니다. 자신이 환상이라고 믿었던 이 세계의 끝이 가장 어두운 밑바닥이었단 걸요. 그래서 모두 끝내기로 결심하죠. 현실 세계에서의 삶에 대해서 동질감을 느꼈던 파티원들, 그리고 잠시나마 진심으로 사랑했던 그녀, 모두요. 그렇게 주인공은 다 털어내고 걸어 잠궜던 방문 밖으로 나가면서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을 맞이합니다.
필요 하나 잠시 현실로 부터 탐아. 내 주변 모든 것들 버려두고 뛰쳐나와. 나 다른 곳은 없다. 난 산뿐이었던 바다. 거짓말처럼 아무렇지 않게 살아갈 거야. 이제 털어내고 돌아가자.
이번 김민철과 하야테의 정규 일 집은 그냥 좋아요. 절대 뭐 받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하이퍼팝치고 사운드 과장도 심하지 않고 치멍크도 절제해서 잘 사용했다 생각합니다. 모든 listener들에게 잘 먹히게끔 비트 선정도 잘하고 보컬 effect도 적당히 잘 준 것 같네요. 그리고 트랙 사운드가 비슷하게 반복된다고 느낄 때쯤에 한 번씩 환기하는 트랙을 적절하게 배치했고요. 또 앞선 트랙의 outro와 그 다음 트랙의 인트로 나레이션이 이어지게 흘러가는 것도 재밌게 들었죠. 무엇보다 나레이터분 목소리가 개좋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죠.
우리 관계를 뭐 막 그렇게 물질적인? 그런 걸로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 좋아하는 이유? 음, 귀엽잖아.
Mainstream과 서브컬처를 모두 담은 이 앨범은 진짜 누가 들어도 좋을 거예요. 저희 엄마도 좋다고 했거든요. 그만큼 Netflex는 많은 listener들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럼 앨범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은 이 앨범 어떻게 들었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돌아오죠.